삼성전자 백삼십삼 조, SK하이닉스 백이십 조 투자, 총 이백오십 조 원의 최대 수혜주, 언택트 시대 실제 매출로 직결되는 희소성 있는 기업, 이 분기, 삼 분기 폭발적인 성장이 확실시되는 기업입니다. 지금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트럼프가 화웨이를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화웨이에 반도체를 공급하지 말아라, 세계적으로 공표를 하였는데요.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피해를 받을 것이라는 언론들이 무수히 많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팩트는 우리나라 기업들 수혜를 받을 것이고 그 중에서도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이 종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웨이에 미국산 반도체가 들어가지 않는다면 어디 거를 먼저 쓸까요? 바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전 세계에서 으뜸인 부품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웨이의 러브콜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외국인들이 돌아오고 있고요. 그리고 기관 또한 supporting을 해주면서 우리나라 국내 증시를 이끌고 있다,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핫한 언택트 시대 D램이 최대 수혜를 받았다는 점입니다. 이에 따라 사월달 D램 가격의 동향을 봤을 때 십이 퍼센트가 증가를 하였고요. 그로 인해 D램 관련주들 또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꾸준한 상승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D램 관련한 부분에서 열두 가지 이상의 핵심 재료를 공급을 하면서 소재 부품 업체들 중에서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이 분기 D램 가격 상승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실적 탄탄대로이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용인에 백이십조 원을 투자를 해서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든다고 하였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삼조 원이라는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진행한다고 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협력사인 이 기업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확실시됩니다. 그에 따라 주가 또한 엄청나게 오르겠죠. 지금부터 제가 봤을 때에는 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그 이상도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부터 꼭 매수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언택트 시대의 D램과 낸드 플래시 수요 증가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고, 또한 D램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반도체 재료들 무수히 많이 필요한데 그 중에서도 열두 가지 이상 공급을 하면서 D램 가격 상승, 수요 증가에 따라 실적 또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주요 협력사가 세계 최고 반도체 기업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는 점, 그리고 실질적으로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두 곳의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져온 종목 두 가지의 수혜를 받는 희소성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백삼십삼조 원이라는 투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백이십조 원 투자, 이 두 곳의 투자를 합하면은 무려 이백오십조 원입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도 이 종목이 좋지만 여유자금이 있을 경우에는 이 종목에 넣어 놓으십시오. 그러면은 가치주의 값진 열매, 맛있는 열매 한번 맛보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과거에 반도체 산업이 호황기에 접어들면서 이 기업 또한 최대 수혜주로 부각을 받았습니다. 삼만 원 부근까지 진입을 했던 종목이고요. 그만큼 우량한 기업이다. 하지만 그 뒤에 반도체 업황 좋지 못해지다 보니까 주가 또한 내리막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질병 이슈가 있음에 따라서 단기간에 아무래도 충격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전 가격대를 뛰어넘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 분기 언택트 관련한 수혜, 그리고 이 분기 언택트 관련한 이슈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투자가 본격화된다고 하면은 하반기에는 지금보다 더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나타내면서 말씀드렸던 삼만 원 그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제는 좀 놓아줄 때가 됐습니다. 이 두 종목이 이십 퍼센트가 올랐을 때 관련한 실수혜주들 두 배, 세 배 그 이상도 가능하기 때문에 기회비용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너무 아깝습니다. 제가 가져온 종목 언택트 시대에 맞춰 실적 또한 잘 나왔다. 이 분기 또한 기대해 볼 수 있고 삼 분기, 사 분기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대규모 투자 무려 이백오십조 원입니다. 이백오십조 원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미래 비전으로 봤을 때 초우량주가 될 수 있는 전망성이 뛰어난 기업, 지금부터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